경륜은 자전거로 벨로드롬을 돌며 순위를 다투는 경기로 타원형의 경사진 경주로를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어 변수가 많고 긴장감이 있으며 박진감 넘치는 스포츠입니다. 창원 경륜장은 국내 최초의 돔형 실내 경륜장으로 사계절 쾌적한 환경에서 스릴 넘치는 스피드를 만끽할 수 있고 수요일과 목요일에는 모터보트 경주인 경정경주에 참여하실 수 있으며 온라인 발매의 도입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고 손쉽게 경륜과 경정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지난 이십 년간 사용해왔던 사명을 창원 레포츠파크로 새롭게 바꾸고 다양한 레저 스포츠 산업 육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창원 레포츠파크는 수익의 공익적 활용을 통해 공기업으로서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창원 레포츠파크는 팔조 원 이상의 매출을 올려 레저세 등 일조 원 이상의 재정 확보로 경상남도와 창원시의 지역사회 개발 사업에 사용되었고 관련 업종의 다양한 파급 효과를 미쳐 지역경제 활성화와 시민의 여가 문화를 선도하는 등 일석이조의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부터는 창원시 공영자전거 누비자의 관리와 운영을 맡아 자유거치 방식의 공유형 시스템을 도입하고 앱을 통해 간편하게 자전거의 대여와 반납을 할 수 있으며 남녀노소 누구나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천팔 년 개장한 자전거 문화센터는 전국 최초의 자전거 종합교육시설로 자전거 생활화의 선도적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업 다각화를 통한 지속 가능 경영을 실현하기 위해 창원시 북면 달천공원에 위치한 오토캠핑장과 국제 경기가 가능한 만날공원 인공암벽장을 수탁 운영하고 이천이십삼 년 진해 용원동에 위치한 용원 파크골프장과 이천이십사 년 창원 사화공원 내 조성 중인 사화파크골프장을 시작으로 향후 관내에 조성 예정 또는 운영 중인 파크골프장을 위수탁받아 체계적인 관리 운영을 통해 시민의 편익과 공익성을 증대시키고 앞으로도 지속적인 레포츠 관련 사업 발굴을 통해 복합 레포츠 공단으로 재도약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비전과 전략 목표로 나아가고자 하는 창원 레포츠파크, 친환경 레저 스포츠인 경륜, 시민 공영 자전거인 누비자, 신규 레포츠 사업의 운영과 발굴로 복합 레포츠 공단으로의 재도약을 위해 힘차게 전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